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누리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예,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의 말씀을 통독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하는 시점이 등장합니다. 이제 십이 장부터는 예수님의 마지막 공생애 일주일의 사건이 십이 장부터 이십 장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칭송하기 시작합니다. 어제 말씀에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사건이 이 예루살렘에 그 소문이 파다하게 일어났습니다. 그 예수님을 칭송하기 위해 백성들은 이제 곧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예수님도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러나 이 때는 어느 때입니까? 십자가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영광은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하나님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이고, 여기 밀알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또 메시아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그 죽음을 통해서 모든 백성에게 구원의 열매가 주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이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더 나아가 주님은 제자들에게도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이죠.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고 또 어, 예수님을 어, 예수님이 있는 곳에서 예수님을 또 섬기는 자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방법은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겁니다. 세상은 자기 생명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죠. 자기의 중심, 또 자기의 이익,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투자하고 또 공부하고 그렇게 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만을 위한 삶을 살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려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자기를 부인하는 것, 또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것, 이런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이십칠 절에 보시면 주님도 괴로우셨습니다. 그때 주님이 하셨던 것은 기도입니다. 이때를 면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서는 때로는 자기의 속마음을 그대로 솔직하게 오픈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면서 죽음의 길로 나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음의 길로 나아가실 수 있었던 이유, 그렇게 나아가셔야만 했던 이유는 자기 백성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십삼 장 일 절에 보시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의 이 사랑의 표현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당시에 종들이 하는 행동을 선생이신 예수님이 하고 계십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으시고 대야에 물을 떠오신 후에 허리에 수건을 차고 무릎을 꿇은 채 한 사람 한 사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십니다. 거기에는 예수님을 팔아 넘길 제자였던 가룟 유다도 있었고 또 이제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할 베드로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가룟 유다에 대한 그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계속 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발을 씻겨주시기 전에 바로 전에 말씀은 이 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수님이 이미 유다가 자기를 어, 팔려고 하는 그 생각이 유다에게 있음을 아시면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겁니다. 십 절에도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그러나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그 발을 다 씻겨주신 이후에도 유다를 염두에 두고 계십니다. 그렇게 다 씻으시고 이십일 절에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죠. 이십육 절에 제자들이 그게 누구냐라고 이야기하니까 이십육 절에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마지막까지 그에게 떡을 주시면서 주님은 책망이 아니라 그 사랑했던 제자가 돌이켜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원하셨던 것이 아니었을까요? 자, 주님은 이렇게 몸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사랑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새로운 계명을 주시죠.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이들이 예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처럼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져 죽어진, 죽는 것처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또 지체들의 어, 발을 씻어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를 서로 사랑하라고 되어 있죠. 서로를 세워주는 겁니다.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십사 장을 보는데 그때 이 십사 장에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믿음입니다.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주님의 마지막 말씀들을 들어보면 제자 중에 하나가 자기를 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자기 생명을 미워해야 될 것을 말씀하시고 베드로는 부인할 것을 이야기하셨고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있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어수선하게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주님은 근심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누구를 믿어야 되는가? 첫 번째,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을 믿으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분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이죠. 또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나의 발을 씻어주시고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시는 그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또 주님은 이 절에 아버지의 집에 거할 곳을 예비하기 위해서 가십니다. 저 천국에 영원히 사랑하는 아버지와 함께할 그 처소를 마련해 놓고 계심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가는 길이고 또 이 세상에서 참된 진리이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떠나가시지만 이제 이 땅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실 또 다른 보혜사, 위로자, 성령을 보내주심을 믿는 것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의 말씀이 다 생각나게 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 예수님의 구원과 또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시고 또 이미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가셨지만 우리에게 위로자가 되셔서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는 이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근심이 찾아올 때, 불안이 밀려올 때, 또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서 넘어질 때 하나님을 믿고 우리를 위해 영원한 거처를 예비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믿음으로 여러분, 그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또 빼앗기지 않고 오늘 이 하루 선물과 같은 하루를 주셨는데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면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를 사랑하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처럼 내가 어, 나를 사랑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들을 사랑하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지체들을 사랑하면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많은 일들을 우리에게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에게 또한 허락해 달라고 오늘 아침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믿음, 또 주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